안녕하세요. 부동산 뉴스 읽는 부동산 십칠 년 이월 이십삼일입니다. 오늘도, 어, 부동산 뉴스들을 좀 읽어보도록 할게요. 어제는 오후 시간에 뉴스를 읽어서 오늘은 기사가, 읽을 기사 상대적으로 좀 적을 것 같아요. 좀 짧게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눈에 들어오는 기사는 어제 이제 공시지가 발표에 대한 얘기예요. 전국 땅, 땅값이 평균적으로 사 점 구사 퍼센트 정도 올랐다. 구 년 내 최대 많이 올랐다. 작년에 부동산 가격들 많이 올랐잖아요. 덩달아서 지가 상승한 부분들이 반영돼서 가격이 책정된 것 같아요. 그래서 보면 지역별로 이제 국토교통부에서 발표한 자료를 보면 제주도 십팔 점 육육 퍼센트 엄청나죠. 부산 구 점 일칠 퍼센트. 제가 뉴스 얘기하면서 작년에 부산 분양권 시장도 장난 아니, 아니었다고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구 퍼센트. 세종시, 세종시 아파트값도 무시 못하더라고요. 칠 퍼센트. 서울도 오 점 사육 퍼센트. 인천 같은 경우는 이 퍼센트가 안 되게 올랐네요. 경북도 육 점 구 퍼센트, 대구도 육 점 팔팔 퍼센트니까 사실 경남권 같은 경우 서울 수도권보다 사실 더 올랐다고 볼 수 있어요. 네. 뭐 재산세, 종합부동산세 등 부동산 보유세 산정의 기준이 되는 전국 표준지 공시지가가 오 퍼센트 가까이 상승하며 구 년 만에 최고 상승률을 기록했다. 뭐 이런 기사입니다. 이제 표준지 공시지가 잡혔으니까 이제 그거 관련해서 이제 이 내용 바탕으로 해서 개별 공시지가 잡고 이제 그게 올해 재산세, 어, 그다음에 토지세, 아, 명칭이 뭐더라? <laughs> 아무튼 예, 그 세금 과표로 잡히겠죠. 저도 사실 어제 이거 보고서, 어, 저도 갖고 있는 집이 있는데 예전에 한 칠 년 전에 샀던 집인데 그 집 살 때 당시 공시지가가 한 칠백십육만 원인가 그랬어요. 근데 어제 한번, 그러니까 이번에 나온 건 아니죠? 전년도 거죠? 봤는데 공시지가 구백만 원이 넘더라고요. 깜짝 놀랐어요. 많이 올랐더라고요. 아, 공시지가 올라가긴 올라가는구나 싶더라고요. 첫 번째 기사, 예, 땅값 올랐다, 공시지가 올랐다, 표준지 공시지가 올랐다 얘기로 시작했습니다. 다음은 어제 그 뉴스 읽, 읽을 때 얘기했던 부분인데 반포 일, 그러니까 구반포, 그리고, 어, 신반포 삼 차 경남아파트 공동재건축한 거 어제 이제 통과됐다. 이제 그거에 대한 영향, 당장 거-, 통과되고 나서 삼십이 평은 평당 팔천만 원 수준인 이십, 이십육억 원까지 호가가 회복됐고 사십이 평은 삼십이억 원에 달한다. 어, 지분율이 저층 재건축 아파트의 어떤 대표적인 단지라고 할 수 있는 곳이었죠.
일단 아무래도 그러니까 기존에 원래 추진하던 거는 사십이 층 정도까지 좀 고층을 생각을 했는데, 그냥 서울시에서 그러니까 요번에 그 도시계획위원회 심의에서 어, 삼십오 층 받아들여가지고 삼십오 층 이하로, 그러니까 잠실 오 단지 이런 데 같은 경우는 오십 층이 제한적으로 들어가기는 하는 것 같은데, 일단 그렇지 않은 재건축들이 삼십오 층 거의 높이를 받아들여서 가는 편인 것 같아요. 어쨌거나 이제 사업이 지금 가기 시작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어, 올해 재건축이 여전히 큰 화두, 그러니까 강남권 재건축, 어차피 뭐 공동주택 재건축하는 저층 아파트들을 재건축할 수 있는, 이제 중층도 이제 하긴 합니다만, 그런 지역 자체가 강남권역에 집중되어 있기 때문에 결국 올해 부동산 트렌드들도 이쪽에서 꽤 잡아먹어 줄 거라고 생각하고, 이제 그렇게 해서 공급되는 어, 일반 아파트들, 이제 일반 분양 나오는 아파트들이 결국 또 그 분양 시장이 결국 영향을 끼칠 거라고 생각해요. 정부에서 자꾸 대출 규제, 뭐 집단 대출 규제하고 하는 게 법을 규제하지 않고 어쨌거나 부동산으로 들어가는 돈을 규제를 해서 공급 물량을 조절하려고 하는 조금 압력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의지를 계속 보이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결국 정부 입장에서도 이런 강남권 대단지 재건축 아파트들이 멸실되는 거, 그리고 공급되는 거, 그걸 통해서 부동산 시장에 막 기름이 끼얹어질까 봐 그거를 어쨌거나 압박을 하려고 하는 그런 의도로 읽혀져요, 개인적으로는. 뭐 판단하시는 분에 따라서 결국 정책, 정, 정책을 이길 수 없다. 부동산 정책을 따라가야 되는 거기 때문에 정부가 규제책으로 지금 가고 있는 상황이니까 부동산 시장은 죽을 거다. 그렇게 보는 분들도 계시지만, 또 반대로 정부 입장에서는 막 그렇게 불똥이 튈 엄청 커, 상승할 것 같으니까 어쨌거나 이런 규제책으로 자꾸 억누르려고 하고 있는 거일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어, 사실 저는 좀 이런 물량들, 좋은 물량들 나올 것들이 대기하고 있고, 매수세들도 여전히 아직까지는 기다리고 있는, 그러니까 맘에 맞는 금액대 되면 사겠다 이런 거지, 살 때가 아니야, 이제 앞으로 살, 사면 손해봐, 또 그런 의미, 그런 식으로만 바라보시지 않는 분들도 많이 계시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어, 좀 올해 시장 상황들, 이런 큰 이슈들 꾸준히 관심 있게 살펴보면서 지켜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어제 또 이슈가 됐던 기사 중에 하나가 바로 신탁방식 재건축 사업에도 초과이익 환수 적용한다라는 기사였어요. 어, 원래는 재건축 사업 방식 중에 신탁 방식이 없었는데 이제 도시 및 주거환경 정비법이 개정되면서 추가가 됐죠. 이제 정비사업 자체가 어, 사실 재건축 조합장이다, 뭐 재건축하는 뭐 조합 임원이다 이런 사람들이 집을 갖고 있었던 소유자들이지 이런 정비 사업을 많이 해본 사람들이 하는, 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사실 전문성이 좀 떨어지는 부분도 있어요. 이거 하면서 배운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보통 이제 정비 업체를 쓰는데 이제 신탁 방식, 이거 잘하는 사람, 잘하는 사람들한테 맡겨서 재건축을 이제 하는 그런 방식이 추가가 됐어요. 여의도에 시범 아파트가 신탁 방식으로 재건축 추진하고 있고 지금 다른 구역들도 지금 이 검토하고 있는 데들이 있죠. 근데 보면 이제 재건축 초과, 재건축 관련해서 이슈 중에 하나가 이제 재건축해서 돈 많이 벌면 일단 이건 초과된 이익이니까 니들이 재건축으로 번 거 토해내라. 그래서 재건축 초과 이익 환수제는 조합원 일 인당 재건축으로 얻는 이익이 삼천만 원을 넘으면 초과 금액을 최대 오십 퍼센트까지 환수하는 제도. 이, 이것 때문에 사실, 어, 이천 년대 중후반 재건축 사업이 어느 정도 스톱된 이유도 있거든요. 근데 이제 그게 유해, 유예하면서, 그러니까 초과이익 환수제도 유예하면서 재건축 사업도 또 그리고 이제, 어, 용적률 좀 밀어주게 하면서 재건축이 막 진행되기 시작했는데 올해 말로 이제 유예 기간이 끝나서 이게 되게 이슈가 되고 있는 부분이잖아요. 근데 이제 신탁 방식 같은 경우는, 어, 이 시세 차익 계산하는 점이 이 조합 구성을 이 하지 않는 방식이라서 이제 법을 적용을 피할 수 있다 뭐 이런 이슈 때문에 아, 신탁으로 간다 뭐 이런 게 있었는데 이제 어저께 지금 결정된 게 여기 보면 신탁 방식 재건축의 경우에도 신탁업자와 위탁자를 납부 의무자로 편입해 초과이익을 환수하도록 규정했다. 그래서 지금 사실 이제 요 부분도, 어, 결국 신탁 방식도 초과이익 환수를 하겠다. 신탁으로 빠져나가지 못한다. 이런 부분을 어제 이제 방침을 정한 거예요. 그래서 어, 올해까지도 이 초과이익 환수 제도가 유예되냐, 폐지되냐, 아니면 적용이 계속 될 거냐, 이 부분은 계속 갑론을박이 있을 것 같고, 그러니까 계속 논란이 있을 것 같고요. 어, 결국 부동산 가격이 불안하다, 그러니까 막 올라가는 모양새가 보인다거나 하면 참 이게 뭐 제가 섣불리 얘기할 수 없는 부분이죠. 참 그런 흐름에 따라서 정치적으로 결정될 수도 있는 사안이라서 아마 쉽게 뭐 논의가 마무리되진 않을 것 같아요. 뭐 될 거다. 이거 폐지 안 되고 그냥 최고 재건축 초과 이익 환수제 적용이 될 거다 이렇게 보는 분들도 많이 계시거든요. 아무튼 신탁사업, 신탁 방식 재건축도 적용이 된다라고 얘기되는 어제, 어, 주요한 기사 꼭지 중에 하나였습니다.
오늘은 이 기사까지만 보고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잘 나가는 마포, 땅, 집, 세 박자, 제이의 강남 되나. 공시지가 십이 점 구일 퍼센트 올라서 전국 삼 위, 전셋값 상승률은 육 점 사팔 퍼센트로 최고. 신규 분양 성적 강남 서초 꺾어. 뭐 이 기사가 났는데요. 정말로 보면 이천 년대 중반 이후에 굉장히 핫했던 지역이 마포구가 아닐까 싶어요. 이제 마포구 자체가 노후한 도심지 이미지가 많이 있었는데 사실 그랬기 때문에 위치 자체는 여의도랑, 어, 광화문, 이제 그 도심을 배후로 끼고 있는, 그리고 또 한강변도 넓게 끼고 있는 위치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마포구 자체가 보면 많이 낡은 주택가들이 있는 곳이 많아서 사실 이천사 년에 수립했던 서울시 도시기본계획의 주택 재개발 구역이나 재건축 구역이나 뉴타운 구역이나 이제 이런 대단히 정비 사업을 해야 되는 곳도 많이 있었고 사실 빨리 추진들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이런 정비 사업들이 많이 마무리되는 부분도 있고요. 그다음에 뭐 합정 균형 발전 촉진지구, 이제 메세나폴리스라든가 최근에 이제, 어, 입주했던 하-, 마포한강 푸르지오 같은 경우가 이제 그쪽 합정 일 구역, 이 구역, 삼 구역, 뭐 사 구역, 오 구역 합정 이제 균형 발전 촉진지구도 그렇고, 그다음 공덕역 같은 경우는 지금 일단 교통 중심지로 철도 교통들 요지로서 그렇게 지금 개발되고 있고, 이제 이런 식의 어떤 업무지구 개발, 그리고 그 마포 또 상암, 상암도 빼놓을 수가 없겠네요. 이제 이런 것들이 많이 들어서면서 사실 이제 주택가들도 정비가 많이 되면서 굉장히 그 들어가 살고 싶어하는 지역, 그러니까 집가도 많이 올랐고 전셋값도 많이 올랐고, 그래서 지금 아 그리고 이제 그런 것 생기면서 기존의 홍대라든가 이런 신규 상권들 하면서 또 그게 상권들이 계속 이어지고 연결되면서 홍대에서 시작한 상권이 서교동, 상수동 갔다 지금 망원동까지 이런 이슈들이 많으면서 어, 지난 십 년간 진짜 굉장히 핫했던 곳은 분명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그로 인해서 지금 뭐 공시지가가 작년 같은 경우에 어, 전국 삼 위였다. 해운대 연제구 다음으로 삼 위, 부산이 일, 이 등이에요. 그리고 제주, 아, 아, 그, 그건 아니구나. <laughs> 네, 제주가 일 등이고 그 다음 해운대 부산보다 높았다. 삼 등이다. 이제 그런 얘기입니다. 실제로 지금 보면 아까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서교동, 상수동, 동교동 이런 데 상권 활성화에 따른 집가 상승도 되게 컸고, 그 다음에 이제 아파트, 상수동 아파트 매매 가격, 이제 한강변 아파트들 한강을 많이 끼고 있으니까 마포구 자체가 한강을 끼고 길쭉하게 생긴 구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런 아파트들이 이제 아파트 매매가든 전세가든 예, 상승하는 데에 이제 큰 영향을 끼치기도 했었죠. 그래서 뭐 그거에 대한 기사들을 쭉 이것저것 이제 분석해 놓은 기사네요. 눈길이 가는 기사길래 한번 읽어봤어요. 네, 오늘은 요 정도까지 하도록 하고요. 어, 매일 어쨌거나 하루에 한 번 정도는 월화수목금 오 일 동안 그날 나온 부동산 기사들 좀 짚어서 읽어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구독하기 눌러주시고요. 뭐 듣고서 괜찮으셨다고 생각하시면 추천도 눌러주시면 예, 힘이 될 것 같아요. 예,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